난 탁주.
난 쪼꼬.
이곳은 낯익은 곳인데?
와본 곳 같은데?
쪼꼬야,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어.
어, 그러네.
무서운 엘리베이터일까? 재밌는 엘리베이터일까?
글쎄.
무서우면 재밌겠다. <laughs> 가자!
가자!
바로 타자! 오, 일, 땡!
다쳤다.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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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여기 타서 있는 친구가 있는데?
친구 안녕?
빅치즈?
어?
어, 안녕하세요.
치즈세요?
친구인 줄 알았는데 키가 크네. 아저씨인가봐.
어, 그런가 보다.
어이구, 열렸다.
열렸다.
어, 저기는 뭐야? 우주다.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안 돼! 야, 뭐야, 뭐야!
<laughs> 아이고!
안 돼!
뭐야 이거? 우주선이. 아이고, 뭐야 뭐야? 안돼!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아이고, 어, 뭐야? 어, 다시 탔다. 다시 탔다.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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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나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다시 탔다. 안돼! <laughs> 또 떨어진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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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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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어, 다시 탔다. 다시 탔다. <laughs> 뭐야 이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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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쪼꼬야, 저기 우주선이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나봐. 아이고.
조종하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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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어, 다시 탔다. 다시 탔다. <laughs> 저 우주선 외계인이 우리 괴롭히나.
어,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무슨 일이야 이게?
어, 무슨 일이야? 아저씨, 여기 무슨 일인가요?
<laughs>
<laughs> 쪼꼬야, 처음부터 심상치 않은데?
그러네.
무서운 데인지 재밌는 데인지 모르겠어. 열렸다.
열렸다.
<gasps> 쪼꼬야, 여기 무시무시해. 어, 갈 수 있다.
어, 가보자.
이렇게 가도 되나? 어이구, 너무 무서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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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가보자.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어, 전에도 이런 길을 갔던 것 같은 느낌인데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아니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쪼꼬야, 나 잘 따라와야 돼.
어,
어, 막혔는데?
어? 막혔네?
막혔네?
뭐지?
와!
와, 뭐야, 뭐야?
<laughs> 쪼꼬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오빠.
저기 우리 쳐다보는 사람 봤어?
어, 깜짝이야.
키가 엄청 커 보였는데?
어, 오빠 다시 돌아가자.
다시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아, 어, 돌아왔다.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이분 안 다치나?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저 사람이야!
어!
슬렌더맨이잖아!
우리 치즈 아저씨 뒤에 숨어야 되겠다.
쪼꼬야, 슬렌더맨이야!
어, 오빠!
아! 가까이 왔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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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쪼꼬야, 내가 아직도 탁주로 보이니?
안 돼! 어,
쪼꼬야, 잡아라, 쪼꼬 잡아라! <laughs> 쪼꼬 잡아라! 내가 아직도 탁주로 보이나?
치즈 아저씨!
<laughs> 나는 탁랜더맨이다!
어, 안 돼!
<laughs> 어, 쪼꼬야, 내 얼굴 어떡해?
어,
<laughs> 어, 내 잘생긴 얼굴이 가려졌네. 어, 이건 뭐야?
뭐야?
안녕, 고양아. 너도 내 얼굴 보고 놀래볼래? 어, 뭐야, 뭐야.
어!
고양이 춤춘다.
춤추다, 춤추다.
어, 우리도 춤출까?
춤출까?
춤출, 어, 뭐야, 뭐야, 어디야?
쪼꼬 이리, 오, 고양이야. <laughs> 쪼꼬야, 우리도 춤을 추자. 탁주랑 쪼꼬도 댄스 타임.
춤추다!
신나게 탁주 쪼꼬.
오호!
어, 쪼꼬 여기서 춤추는 거 보소.
어, 아저씨도 춤추셨으면 좋겠다.
어, 그러네. <laughs> 치즈 아저씨도 춤췄으면 좋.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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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됐다, 됐다, 됐다.
쪼꼬야, 내 얼굴은 이대로 계속 가는 거야?
오빠, 어디 봐봐.
<laughs> 쪼꼬 잡아라!
무섭다. 안 돼!
<laughs> 쪼꼬 잡아라! <laughs> 쪼꼬 잡히면 내가 잡아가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쪼꼬 잡아라! <laughs> 어, 어, 내 얼굴 돌려줘.
어. <laughs>
<laughs> 어, 또 시작한다.
어, 시작한다, 시작한다.
닭랜더맨의 모험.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쪼꼬야, 점프맵인가봐.
어, 저, 안 돼! 어이구.
어, 쪼꼬 빠졌구요. 탁주가 가주겠어요.
나 다시 갈 수 있거든. 안 돼!
자, 쪼꼬 또 빠져나왔다. 닭랜더맨의 모험. 닭랜더맨은 끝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나도 끝까지 가겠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지고 여기서 뛰어주고, 여기서는 여기서 뛰어주고.
오차, 호, 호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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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차,
오차! 어, 뭐야 이거? 어, 쪼꼬야, 나 떨어질 뻔했어.
호차,
오차! 이리 가지고, 이리 가지고, 이리 가주면, 어, 쪼꼬야 여기서 떨어졌다.
호차. 가고 있어. 안 돼! 아, 어, 갈 수 있었는데.
<laughs> 쪼꼬야, 나는, 어, 탁주 끝까지 왔어.
어, 뭐 있어, 오빠?
여기 피니시. 어, 들어가 볼까요?
어, 좋아, 좋아.
어디? 어, 쪼꼬야, 끝까지 왔더니 쿠키 줬어.
뭐 줘? 어, 맛있겠다.
어, 이 쿠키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되겠지?
어, 먹어볼까요? 쿠키를 냠냠냠 냠냠.
어.
어, 쿠키 먹었어, 쪼꼬야. 냠냠냠.
어.
내 얼굴은 안 바꿔주나요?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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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얼굴이, <laughs> 얼굴이 가려졌다.
발견했다! <laughs>
<laughs> 쪼꼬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난 재밌는데?
나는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나 진짜 달걀 된 거야?
어, 머리카락 있는 달걀이다.
오늘은 탁주 순환시대네.
<laughs> 어?
어, 이건 뭐야?
뭐지?
쪼꼬야, 저기 세 개의 장치가 나타났어.
어?
위에는 강아지가 있고.
강아지가 뭐라고 말하는데?
어, 말해?
어.
강아지야, 여긴 또 뭐니? 내가 지금 몸이 안 좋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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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또 시작한다. 어, 강아지가 멍멍멍멍 한다.
뭐라 그런다.
멍멍멍. 어, 위에 뭐라 그런다. 쪼꼬야, 컬러. 어이구. 팝업되는 컬러를 누르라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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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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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러면 나 안 움직이는데?
됐다!
어, 눌렀다.
됐다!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됐다!
잘한다, 잘한다, 탁주. 잘한다. 저, 어, 이쪽에 다른 친구도 하고 있네.
그러네.
셋이서 대결하는 거야.
어?
이쪽에 다른 친구, 저긴 쪼꼬가 하고 있고, 여긴 탁주가 하고 있고.
어?
어, 됐나?
좋아, 좋아, 좋아.
탁주는 천오백 점, 쪼꼬는 천사백칠십 점인가? 내가 일 등이다!
아, 아깝다.
<laughs> 저 친구는 몇백 점 안 됐어.
그러네.
야호! 달걀 탁주가 <laughs> 이겼다.
<laughs>
어, 쪼꼬야.
오빠 눈도 안 보이네.
<laughs> 쪼꼬야, 내 얼굴이 가려져서 좋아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여기 보면 뭐 이런 거 있던데.
동글동글하네.
어, 쪼꼬야, 나 앉았어.
어, 달걀이 움직인다!
<laughs> 진짜 달걀이다.
<laughs>
<laughs> 어, 어.
어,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달걀 탁주가 간다.
어? 이거 뭐지?
어, 여기 뭐지? 여기는 뭘까? 여기 못 가는데?
이거 뭐야?
저기 해가 하나 있고 파란 하늘 벽에 바닥에 잔디가 깔려 있는데.
해만 있는데.
어, 뭐야?
뭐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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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뭐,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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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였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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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오, 뭐야, 뭐 위에서 뭐가 막 굴러 떨어진다.
뭐가 떨어진다.
어, 갈아지고 있어, 떨어져서.
헉, 엄청나다.
저기서 또 뭐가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우리가 떨어진다!
안 돼!
갈아졌다!
어.
아이고. 쪼꼬야, 내 얼굴이 멀쩡히 돌아왔네.
<laughs> 어, 그러네.
아싸!
아까 웃겼었는데 달걀 얼굴.
<laughs> 어, 가자! 멀쩡한 탁주로 부활했다. 쪼꼬야, 내가 제대로 해주겠어. 우후! 쪼꼬야, 여기 앉는 거 누르면 이렇게 앉을 수 있나 봐. 이렇게. 어때?
오, 완전 귀여운데?
귀엽지? 쪼꼬도 앉아봐.
나도 앉아봐?
응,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로 다니는 거, 이거 짱구 건데?
헛, 헛, 싸우자!
짱구가 이러고 다니잖아, 짱구가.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여기 변기통이다.
으아!
아! 쪼꼬야! <laughs> 변기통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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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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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쪼꼬야, 변기통 안으로 들어왔는데 뭐 여기 빠졌어?
어! 어, 오빠.
하수구로 들어가는 건가? 어, 차.
어.
어, 쪼꼬야, 우리 왜 까매졌니?
오빠, 우리 왜 이, 이렇게 됐지?
<laughs> 안 돼! 와! <laughs> 아이코!
간다! 어, 다시 깨끗하게!
몸을 동그랗게 말았더니 되게 잘 돼.
어, 어, 오, 어, 어, 어.
어. 쪼꼬야, 안녕.
다시, 다시 깨끗해지겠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laughs> 어, 어.
어.
쪼꼬야, 우리 이렇게 까매진 거, 어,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아이고! <laughs> 아이고!
똥은 아니겠지?
쪼꼬야, 우리 똥 묻은 거 같아.
어, 냄새나!
<laughs> 똥 묻은 거 같은데 우리. 아, 쪼꼬 냄새나 저리 가.
어, 치즈 아저씨, 우리 냄새나요?
<laughs> 근데 이 치즈 아저씨도 노란색이 아닌 거 보니까 썩은 치즈 아저씨 같은데.
<laughs> 뭐야, 뭐야.
어, 뭐 아저씨 밀 수 있네?
어.
아저씨 이리 오세요. 아저씨로 축구하자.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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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위에 뭐가.
아저씨로 축구하자. 축구 축구 축구. <laughs> 어, 이랬다.
뭐야?
쪼꼬야 저거 뭐야?
오빠, 우리 왜 이래?
어, 뭐야, 우리 어, 돼지가 됐잖아.
우리 뭐야?
뭐야, 우리 돼지 됐어.
뭐야, 뭐야?
어, 쪼꼬 쪼꼬. <laughs> 쪼꼬 살쪄가지고 뛰어온다. <laughs> 간다.
간다!
나는 짱구처럼 앉아가지고 엉덩이로 잘 가지요.
나 가겠어, 가겠어. 점프!
<laughs> 탁주가 먼저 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먼저 가겠어.
어, 쪼꼬 뭐야 이거. <gasps> 쪼꼬 덩치 엄청 큰 거 봐.
엄청 커졌어.
너무 큰 거 아니야? 어, 됐다 됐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laughs> 쪼꼬야, 우리 너 똥 묻은 몸 이거 못 씻는 거야?
어, 언제 하얘지지?
<laughs> 쪼꼬 냄새나.
오빠 냄새나.
<laughs> 묻어라. 쪼꼬한테 묻히자.
치즈 아저씨도 냄새나.
쪼꼬한테 묻히자. 아저씨한테도 묻히자.
아저씨!
<laughs> 아저씨한테 묻히자. 어, 어, 시작한다.
어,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엄청 우리 하얘졌다.
어? 뭐지? 어, 여기 뭔 인형 같은 게 있어.
어, 이거 뭔가 본 거 같은 느낌인데 기차가 오잖아.
오, 기차가 온다.
맞아, 여기 기차 오잖아.
어떡하지?
쪼꼬야, 가운데 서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운데? 와!
<laughs> 어, 진짜 섰어?
어.
쪼꼬야 안녕.
아, 나는 깨끗해졌다.
어어어어어어 어, 어. <laughs> 재밌다.
재밌다.
쪼꼬야 재밌지?
어, 재밌었어.
여러분도 엘리베이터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이번에 업데이트 돼가지고 타봤는데 재밌네.
엄청 재밌네.
우리 다음에 업데이트 또 되면 또 타보자.
그래.
오케이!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어떤 곳에서 만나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